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잠언 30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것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다. 아굴이 이디엘에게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말한 것이다. 나는 사람들 가운데 가장 무식하다. 내게는 사람의 지각이 없다. 나는 지혜를 배운 적이 없고 거룩하신 분을 잘 알지도 못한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가? 바람을 손으로 모은 자가 누구인가? 자기 옷으로 물을 모은 자가 누구인가? 모든 땅끝을 세운 자가 누구인가? 그 이름이 무엇이며 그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가? 네가 알면 말해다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순전하고 하나님은 당신을 믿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신다. 그 말씀에 아무것도 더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그분이 너를 꾸짖으실 것이며 네가 거짓말쟁이가 될 것이다. 내가 주께 두 가지를 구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그것들을 이루어 주십시오. 허영과 거짓을 내게서 멀리하시고 내게 가난도 부도 허락하지 마시고 오직 내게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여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배불러서 주를 부인하며 여호와가 누구냐라고 할지 모르고 아니면 내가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을 하여 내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할지도 모릅니다. 주인에게 가서 종에 대해 일러 바치지 마라. 그러면 종이 너를 저주하며 죄가 내게 돌아갈까 두렵다. 자기 아버지를 저주하고 자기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는 무리가 있는데 그들은 스스로 깨끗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들은 아직 더러움을 씻어내지 않았다. 오, 그들의 눈이 얼마나 거만한지 눈꺼풀을 치켜 올리고 남을 깔보는 무리가 있다. 그 무리는 이가 칼 같고 턱은 큰 칼 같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이 땅에 삼키고 궁핍한 사람들을 사람들 가운데서 삼킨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아굴의 잠언입니다. 아굴은 솔로몬 또는 알 수 없는 현자, 또 르무엘 왕의 형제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이 아굴이 누구인지 파악되진 않습니다. 솔로몬으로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이름을 알 수 없는 그런 <clears throat> 현자라고도 말하고 또 르무엘 왕의 형제라고도 말하는데 이 아굴이 전하는 지혜입니다. 이 아굴은 두 제자, 즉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 지혜를 전하고 있습니다. 제자를 가르칠 정도면 당대의 지혜자이고 당대의 선생과 같은 자이죠. 그런데 이와 같은 지혜자, 이와 같은 선생된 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2절부터 4절 말씀 보시면 나는 가장 무식한 사람이고 하나님을 전혀 알 수 없는 무능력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겸손이 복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귀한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말과 지혜를 경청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겸손한 자는 어린아이에게까지 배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자죠. 이 지혜자요 선생인 아굴이 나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자고 나는 가장 무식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전혀 알 수 없는, 하나님이 너무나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알 수 없는 자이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에게도 배울 마음이 있는 사람은 세상 속에서 말씀 속에서 많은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겸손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여전히 부족하고, 여러분, 우리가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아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전부가 아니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내가 다 알고 있다 생각하고 때로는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시는 분이시요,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크신 분이시죠. 하나님을 알 수 없음을 고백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 것입니다. 제자들을 향한 아굴의 간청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알면 말해다오. 4절 말씀에 하늘에 올라갔다 내려온 자가 누군가, 바람을 손으로 모으는 자가 누군가, 자기 옷으로 물을 모은 자가 누군가, 모든 땅끝을 세운 자가 누구인가, 그 이름이 무엇이며 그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가, 내가 알면 말해다오. 내가 알면 말해다오. 여러분, 제자들에게 가르쳐달라고 말하는 선생 쉽지 않습니다. 자신이 가르쳐야 되는 사람이지 제자들에게 너희가 알면 좀 나에게 알려달라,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 마음. 여러분, 아굴의 고백은 욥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실 때 내가 동물들과 천하 만물의 질서와 비밀을 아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아굴도 그런 고백을 합니다. 이분이 누구이신가? 그 하나님 말씀하는, 하나님 말하는 건데 하나님이 모든 천하 만물을 다스리시는 이 놀라우신 하나님, 이분이 누구신가? 하나님이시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과학이 발달하고 우리가 지혜로운 것 같지만 우리는 아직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 과학이 발달해서 모든 천하 만물을 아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주에 이 움직여 나가는 별이 움직여 나가는 이 섭리와 이 운동력과 이 질서를 우리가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건 알 수가 없는 일이죠. 하나님만이 아시는, 그저 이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인정하고 고백하는 정도이지 이것이 어떠한 원리와 어떠한 섭리와 어떠한 질서로 움직여 나가고 있다, 우리는 설명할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세포 하나, 우리의 기관 하나 움직여 나가는 것 우리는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CCC에 보면 백문일답이라는 게 있죠. 즉 100가지의 질문이 있지만 그 대답은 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오늘 아굴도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누구이신가? 하늘에 올라갔다 내려온 자가 누구고 바람을 손으로 모으는 자가 누구고 자기 옷으로 물을 모은 자가 누구고 모든 땅끝을 세운 자가 누구인가? 내가 알면 말해다오 이렇게 말하지만 결국 이분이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누구인가? 이 수많은 질문 속에 우리도 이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기도로 나아가게 될 것이고 말씀을 온전히 경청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이분이 누구이신가? 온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신가? 온 천하 만물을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신가? 나를 만드신 분, 내 삶을 인도하시는 분, 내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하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게 될 것이에요. 여러분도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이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다 알 수 없지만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다 알 수 없지만 역사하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다 알 수 없지만 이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아굴은 자신의 지식 없음을 고백하면서 진정한 진리와 지식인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5절 6절 말씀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순전하고 하나님은 당신을 믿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신다. 그 말씀에 아무것도 더하지 마라. 그러지 않으면 그분이 너를 꾸짖으실 것이며 네가 거짓말쟁이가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굴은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순전하다. 즉 변함이 없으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그 말씀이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방패가 되어주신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그래서 1.1획도 가볍게 또 왜곡하지 말라, 그대로 믿으라 라고 아굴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에 아무것도 더하지 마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안 읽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대로 해석하는 경우가 문제인 것이죠. 말씀을 읽기는 하지만 이 말씀을 내 마음대로 해석하고, 여러분 그 대표적인 자들이 이단들이지 않습니까? 자신들의 마음대로 이 말씀을 왜곡하고 첨가하고 해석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변함이 없는 말씀이요, 어제나 오늘도 영원한 말씀이요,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를 지키는 우리의 발에 등불이 되어주는 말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삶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내가 말씀을 읽지만, 내가 말씀을 지키는 것 같지만 그 말씀이 나를 지켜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은 변함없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말은 변화될 때가 있고 우리의 약속은 달라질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분명한 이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이 내 삶을 지키는 그 능력이 됨을 경험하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에 대한 지혜를 가르치면서 아굴은 기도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칩니다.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에 내가 주께 두 가지를 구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그것들을 이루어 주십시오. 첫 번째가 허영과 거짓을 내게서 멀리 하시고, 두 번째로 내게 가난도 부도 허락하지 마시고 오직 내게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여 주십시오. 허영과 거짓을 멀리하게 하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아굴의 기도예요. 허영, 거짓을 멀리하게 해주시고, 두 번째로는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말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말합니다. 필요한 양식을 주십시오. 여러분, 양식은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것이죠. 물질은 소중한 것입니다. 또 내가 먹고 살아야 될 그 먹을 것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하지만 아굴의 기도는 이것을 넘치도록 달라고 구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양식을 주십시오. 그 구절에서 말합니다. 배불러서 주를 부인하며 여호와가 누구냐라고 할지 모르고, 아니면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을 하여 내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할지도 모릅니다. 빌립보서 4장 12절에 바울이 고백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가난에도 거할 수 있고 부요함에도 거할 수 있고. 여러분, 물질의 많음이 온전한 축복이 아닙니다. 많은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게 된다면 그 물질은 재앙이고 저주인 것이죠. 성공이 다 좋은 것이 아닙니다. 성공 때문에 하나님을 등지게 된다면 그 성공은 차라리 없는 것이 낫죠. 아굴의 기도가 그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너무 배부르게도 마십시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누구냐라고 할지 모르고, 나를 너무 가난하게도 마십시오. 내가 도둑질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바울의 고백도 그렇고 아굴의 고백도 그렇고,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과한 것들을 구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의 기도를 돌아봅니다. 오늘 이 아굴의 기도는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여러분, 이 기도 떠오르는 기도가 있지 않습니까? 주기도문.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여러분, 그리고 이 주기도문에 있는 이 일용할 양식, 이것이 또한 광야에서 있었던 만나인 것이죠. 여러분, 만나는 과하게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하루 먹을 것, 안식일에는 이틀치를 가져가지만 그 외에는 하루 먹을 치만 가져가라고 말합니다. 일용할 양식이죠. 너무 많은 것들을 축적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일용할 양식. 여러분, 너무 부가 많아서 하나님을 등지는 일이 있을까 봐, 또 너무나 가난하면 그것 때문에 내가 혹여나 내 배를 채우고자 죄를 범할까 봐, 이 아굴의 기도는 하나님 나를 너무 부하게도 너무 가난하게도 말게 해주십시오. 여러분이 아굴의 기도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인 거죠. 부유함 때문에, 가난함 때문에 하나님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께 날마다 의지하면서 살 수 있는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자는 감사의 마음이 있고 또 그 일용할 정도의 양식을 얻게 되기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그것을 얻어야 되겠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일용할 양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날이 되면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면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간다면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 내가 먹을 때마다 감사하게 될 것이요, 내가 소유하게 될 때마다 감사하게 될 것이요, 내가 그것을 쓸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감사를 자꾸 잃어버리게 되는 것은 이 마음을 잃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너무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서 그냥 이거 내 것인 거죠. 내가 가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생명이, 호흡이 오늘 하나님이 내게 허락해 주신 것이라 믿게 된다면 감사로 눈을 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 그것을 감사하게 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색해서 광야에서 만나를 그렇게 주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인색해서 너의 하루치만 먹을 것을 가져가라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부를 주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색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십니다. 너무 부하게도 가난하게도 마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건강을 축복합니다. 우리의 물질 때문에 하나님께 등지는 일이 없기를 되기를 바라고, 내 삶의 여러 문제들 때문에 그것을 이룬 것 때문에 또는 그것이 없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아굴의 기도처럼 우리의 기도의 방향과 목적도 하나님이어야 할 것입니다. 물질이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고, 여러분, 그래서 물질을 구하기 이전에 그 하나님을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면 여러분, 그 물질은 우리에게 우리는 재앙인 것이죠.
10절부터 14절까지 바람직하지 않은 다섯 가지를 말합니다. 그것은 첫 번째는 종에 대한 고자질입니다. 리더를 흔드는 일. 그래서 10절에서 주인에게 가서 종에 대해 일러 바치지 마라. 두 번째로는 부모를 저주하는 일입니다. 11절 말씀에서 아버지를 저주하고 자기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은 무리가 있다. 세 번째는 자만하지 <clears throat> 말라. 네 번째는 교만하지 말라. 다섯 번째는 가난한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그들을 도우라. 이 다섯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종에 대해서 고자질하지 말라. 그로 인해서 그 주인을 흔드는 일이 없도록 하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축복의 말이 우리의 언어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른 이들의 연약함, 험담을 하는 그런 입술들이 제게도 있고 또 여러분들 가운데도 있을 텐데, 여러분, 우리의 언어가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말로, 다른 사람들을 칭찬하는 말로 가득하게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부모를 저주하는 일을 말해요. 여러분, 10계명의 5계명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 있죠. 하나님에 대한 1계명부터 4계명까지 하나님에 대한 계명을 말씀하시고, 우리 인간 사이에서의 계명이 가장 첫 번째 나오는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여러분, 효사상은 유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 효사상이 있어요. 부모를 공경하라. 여러분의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는 삶이 되게 축복합니다. 자만하지 말라. 그리고 교만하지 말라. 가난한 자들을 괴롭게 말고 도우라. 이 다섯 가지를 아굴이 지혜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약 기원전 1세기 전에 지혜자의 지혜입니다. 하지만 지금 2023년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이 지혜는 동일하게 적용되는 가르침이고 지혜입니다. 그때에 주어진 지혜지만 오늘도 이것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 바람직하지 않은 이 다섯 가지를 우리도 하지 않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바람직하지 않은 다섯 가지를 멀리함으로 참된 영향력과 삶의 향기를 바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과 이 믿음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읽는 이 말씀, 이 지혜가 단순히 지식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될 때에 바람직하지 않은 다섯 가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아는 것을 넘어 그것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바람직하지 않은 것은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아는 것, 이런 그것으로는 <clears throat> 다가 아니죠. 그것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람직하지 않는 것을 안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이 지혜를 오늘도 살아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겸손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내 삶의 진정한 지식이요 지혜임을 믿고 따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을 잃어버릴 것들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얻는 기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혜자의 지혜를 흘려듣지 말고 오늘도 내게 필요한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